대 여자보다 팔십 대 여자가 경험도 많고 산 세월도 많으니까 만약에 제스라고 할 경우, 아, 제스랑 섹스일 경우 더, 더, 더 이렇게 뭐지? 그, <laughs> 그게 더 풍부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그,
왜? 어리면은 뭐가 없어요? 네. 경험치와 상처가 그렇게 그만큼 적단 얘기예요. 물론 자기 생각할 때는 상처가 많겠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뭐가 많아져요? 성능력이 강화돼요. 그래서 여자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성기능이 좋아지고요. 이거 옛날에 얘기했는데 여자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성기능이 좋아집니다. 자기가 안 해서 그렇죠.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지. 왜? 너무 좋으니까. 그런데 남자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성기능 장애로 가요. 이유는 뭘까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섹스 관점으로 가면 남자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무조건 성기능이 무조건 나빠지게 돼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성기능이 나빠지니까 욕구는 굉장히 강해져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예요? 할아버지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걸리면 뒤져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여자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성기능은 굉장히 좋아져요. 강화돼요. 요 맥락을 가만. 그런데 이게 섹스 관점으로 가냐 제스 관점으로 가냐에 따라서 인생판이 완전 뒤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머니들 나이 칠십, 팔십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되셨어. 그분들이 어머니들이 무시무시한 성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아, 설마 우리 엄마. 여보세요. 보통 분들이 아니세요. 인생 그래도 그만큼 살아오셨으면 잘 살았으면 좀 누리면서 살 수 있게 좀 옆에 도와주면 안 돼요? 물론 대놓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면 안 돼요. 자식들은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 똑같아요. 원리는. 근데 사람들은 에이 설마 라고 얘기 많이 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옛날에 그 장애인 단체라든가 이걸 갔을 때 장애인들 예전에 그런 거 많이 했어요. 장애인들 그 돌보미 막 이렇게 관련되는 사람들 강연을 할 때 제가 한번 했던 얘기인데 다른 건 다 좋습니다. 장애인들이 겪는 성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뜨악해요. 그 아이가 그 사람이 장애를 갖고 있는데 성욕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대요. 왜? 장애인이 성을, 왜? 장애인은 성이 없어야 된다라고 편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장애인이 왜 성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거 엄청 왜곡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제가 한번 이렇게 공개적으로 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 최소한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 내 아이가, 내 아이가 장애야. 그 아이가 성욕을 안 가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어떻게 할 건데? 평생 내가 끼, 끼고 살아요? 그럼 그 아이 성은 어떻게 해줄 건데? 근데 내가 어떻게 하면 안 돼, 그거는. 뭐를 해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 필요해요. 이런 게. 그래서 나는 모르겠어요. 이게 옳다 그르다를 논하고 싶진 않아요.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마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살아가는데 몸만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한 번쯤은 좀 깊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편향되면 안 돼요. 이런 부분들은 한번 참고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원리랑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